올림포스 이어서 갈게요. 7번. 자, 어법 틀린 거 먼저 7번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Each species of animal. 자, each죠. Each species 각 종. 자, species 자체는 s가 붙어 있지만 이건 단수 복수 다 쓰여요. 여기서 each가 들었으니까 여기서 또 단수를 썼네요. 자, 각 종의 each species of animal. 종, 각 종은 can detect. 동사가 can 붙었지만 여기서 만약에 그냥 현재형으로 할 거면 단수 받아야 돼요. Each니까 each는 무조건 단수잖아. 각 종은요 can detect 감지할 수 있어요. Different range of odor 다양한 영역의 냄새를 감지할 수 있어요. No species 어느 종도 can detect 감지할 수는 없어. All the molecule 모든 냄새 분자를 다 맡을 수 있는 애는 없어요. 무슨 분자 that are present 존재하는 선물 아니죠. 자, 환경 안에 존재하는 모든 냄새 분자를 다 detect 감지할 수 있는 species는 있다 없다? 없다. In which는요, 앞에 있는 environment를 지금 선행사로 받고 있습니다. 선행사가 환경이죠. 그럼 in which 가능하죠. Where? Where이니까요. 그럼 플러스 무슨 문? What문. 왜 what문이야? It lives. 일형식이야. 그럼 what문이야. 주어 동사로 끝이야. 지가 살고 있는 이 지가 누구예요? Species예요. 그러니까 species 아까 단수랬잖아. 그 종이 살고 있는 그 환경 안에 존재하는 모든 분자를 다 맡을 수 있는 애는 없어. There are some things 어떤 것들이 있거든 that we cannot smell. 우리 인간은 못 맡아도 but which 하지만 걔네들을 잘 봐야 돼요. 이 선행사 요 things 있지? 얘도 요 선행사 받아. 그러니까 이 선행사가 지가 다 가져가는 거야. There are some things 어떤 것들이 있어. That 어떤 거? We cannot smell. 자, 우리는 인간은 못 맡아. But 그런데 which가 바로 또 선행사 things 받는 거야. 하지만 그것들을 animal 동물은 can 맡을 수 있어. Can 뒤에 뭐가 빠졌냐? Smell이 빠졌지. So 둘 다 that도 그렇고 which도 그렇고 선행사 things 받아요. There are some things 어떤 것들이 있는데 that 이것들을 인간은 못 맡아 but 그런데 which 이것들을 다른 동물은 맡을 수 있고요. And vice versa 그 반대도 마찬가지다.
한마디로 아까는 인간이 못 맡는데 동물은 맡아요. 이번에는 동물은 못 맡는데 우리는 맡아요. 이런 뜻이야. 동물은 못 맡아요. 하지만 인간은 맡아요. There are also difference, 또 여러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Between animal, 개체 사이에. 아, 개체들 사이에서도 조금 차이가 있어요. 누구는 gecko고 누구는 gecko가 아니에요. Relating to 뭐랑 관련돼 있다? Ability 무슨 능력? To smell an odor 그 냄새를 맡을 수 있는 능력과 관계되는 개체만의 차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도 그렇잖아요. 냄새를 진짜 못 맡는 사람들 있어. 그런데 아, 굉장히 잘 맡는 gecko도 있죠. 그래서 개체의 차이가 있어요. 개인의 차, 개차가 있어요. 어디에? 능력에. 무슨 능력? 그 냄새를 맡을 수 있는 능력. Or 아니면 how 얼마나 pleasantly ly 빼야 됩니다. 여기가 틀렸어요. 형용사입니다. 주동. How형 주동. 얼마나 그 냄새가 어우 좋은지 아닌지. 여기선 pleasant 좋은으로 해줘야 돼요. it이 뭐예요? odor 그 냄새를 뜻합니다. Seem은요 형용사만 받기 때문에 여기서 how pleasant it seems가 가져야 돼요. 그 냄새가 얼마나 좋은지 아닌지에서도 개인의 차이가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So, 첫 번째 냄새를 맡는 능력에 관련된 개인의 차가 있고요. 아니면 이 냄새가 얼마나 좋은지 나쁜지에 대한 개인의 차가 있어요. 어떤 사람 이런 사람 있잖아. 와, 향수 냄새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향수만 맡으면 머리 아픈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like 좋아합니다. 고수의 향을 좋아해요. Known as 다른 이름은 cilantro라 불려요. Coriander는 미국에서는 cilantro라 불러요. While 한편 반대로는 others find it 가짜 목적어 목적보어 두 가지. 아, sorry 감옥 아니네요. 뒤에 to부정사 없네요. 미안해요. It은요 고수를 뜻해요. 어떤 사람들은 find 발견합니다. It 고수가 목적보어 soapy. 아, 왠지 비누향이 나는 것 같아. Unpleasant, 좋지 않아. 아, 나 고수향 별로야. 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효과는, 이 영향력은 underlying 그 안에 기저하는 유전적인 genetic 요인이 깔려 있습니다. 그 안에는 어떤 유전적인 요인이 좀 안에 깔려 하는 것 같아요. underlying 깔려 있다. 기저하는 것 같아요. Due to 뭐 때문에? 명사 difference 차이 때문에. 무슨 차이? In the genes 유전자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유전자? 통제하는 유전자. 뭘 통제하는데요? Our sense of smell 우리의 후각을 통제하는 유전자의 차이 때문에 이런 것 같아요.
Ultimately, 그럼 결국은 뭐야? The selection, 선택. 무슨 선택? Of scent, 그 냄새나 그 향의 선택. Detected pp 받아요. 감지되는 누구로 인해서? 그 주어진 종에, 그 주어진 종으로 인하여 감지되는 냄새를 selection, 냄새의 선택. 이 말은 뭡니까? 누구는 맡을 수 있고 누구는 맡을 수 없다면서요. 그럼 주어진 종이 감지할 수 있는 그 냄새의 selection, 선택 아니면 뭐 모음, 모듬집. And 그리고 두 번째 주어 또 나옵니다. How 어떻게 그 냄새가, how that odor is perceived. 이 두 가지예요, 주어는. 첫 번째 주어 the selection of scent. 자, 어떤 냄새를 내가 맡을 수 있는지 그 선택권. 그리고 how that odor is perceived. 어떻게 그 향이 인지되다죠. 어떻게 그 향이 인지되는지는, 그 향이 좋은지 나쁜지는 will depend upon. 자, 주어는 두 개 나왔죠? 전체적으로 동사 갑니다. Depend upon, 의존한다. 뭐에 따라 다르다? 그 동물의 생태학에 따라 다릅니다. So 그 동물의 생태학을 알아야 아, 얘는 이 냄새를 맡을 수 있구나 없구나. 얘가 이 냄새를 좋아하는구나 안 하는구나를 알 수 있어요. Response profile, 이 반응을 한번 프로필로 한번 쫙 요약해 놓으면 of each species, 각 종이 어떤 냄새에 반응하고 어떤 냄새를 싫어하는지 그 반응을 한번 프로필로 만들어 보면 will enable, 가능할 거예요. It, 그것이 locate, 아, 발견할 수 있을 거야. 알아낼 수 있을 거예요. 위치를 발견하다. 뭐 그냥 발견하다라고 쓸게요. 알아내다. 알아낼 수 있을 거예요. 그 냄새의 공구번을요. 어떤 냄새? That are, 여기 that이 뭐야? Sources 선행사 받았어요. 어떤 공구번? Relevant to it. 아, 그 종에게 species입니다. 그 종에게 관련 있는 냄새 공급원이 무언지 알아내는 걸 가능케 해줄 거고요. And 그리고 to respond. 왜 to 또 나왔어? 이 친구, 이 친구 같이 목적보어 가는 거예요. 목적보어 1, 목적보어 2. 그리고 그에 따라서 respond, 이 냄새에 반응할 수 있는 거예요. 마지막 문장 조금 뜬금없어. 이 종의 그 반응을 한번 프로필로 쫙 profile 해보면 그 종 그것이 발견하는 거를 발견할 수 있게 해주고요. 뭘 발견해요? 자기에 관련 있는 smell이 뭔지 그 공급원을 알아낼 수 있게 해주고요. 또 그에 따라서 respond, 반응하는 걸 도와줍니다. Enable 가능해줍니다. So 종마다 냄새를 맡을 수 있는 건 다르다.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그것은 유전적인 내역입니다, 사실은. 자, 그 다음 9번 이어서 할게요. 잠깐만요. 오늘 7번까지 먼저 하고. 자, 9번의 내용이죠. 자, positively or negatively 먼저 가보겠어요. Positively 긍정적이던 or negatively 부정적이던 이렇게 해야 돼요. 자, or 있으니까 positively 긍정적이던 아니면 부정적이던. Our parents and family 이게 주어죠. 부모와 가족은 are 뭐예요? Powerful 아주 강력한 영향력을 끼친다. 어디에? On us 우리에게. But even stronger 이거보다 더 강한 영향력. 특히 when we are young. 하지만 더 강한 것은 are our friend. 잘 봐야 돼요. 여기 무슨 치? 도치됐습니다. Even stronger. 지금 여기에 보어가 먼저 나온 거예요. 그런데 더 강한 것은 특히 우리가 어렸을 때는 이거보다 더 영향력 있는 것은 are our friends. 그래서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로 우리가 도치됐다는 거 알아두셔야 돼요. But even stronger. 하지만 이거보다 더 강한 영향력은 우리 친구다. 부모보다는 친구랑 더 어울리죠. 특히 어렸을 때. We often choose friends. 우리는 친구를 선택합니다. As a way of 뭐로서? 방법으로서. 무슨 방법? Expanding 확장하는 방법입니다. 자, 확장시키는 방법이에요. Sense of identity 우리의 정체성을 확장시키는 방법이에요. Beyond 너머로. 뭐 너머로? 우리 가족 너머로 나의 정체성을 확장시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사이에 내가 리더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As a result 그 결과 pressure 압박감. 무슨 압박감? Conform to 뭐뭐에 순응하다. 뭐뭐에 따르다란 뜻이야. 조금 어려운 말로 순응하다 그래요. 자, 압박감. 무슨 압박감? To conform to. 자, 이 to는요, to 더하기 동사원형, to 부정사 to고요. 이 to는 뭐뭐에라는 전치사입니다. 자, 압박감. 무슨 압박감? To conform to the standard. 그 기준에 따라야 되고, 기대치에 따라야 된다는 압박감. 그리고 누구의 기대치요? 나의 친구와 다른 사회 그룹이죠.
다른 사회의 모둠이라고 할게요. 우리 친구나 아니면 사회 모둠 아니면 친구들이나 아니면 우리 그룹의 기대치와 기준에 따라야 한다는 이 부분 중요합니다. The pressure 압박감, 무슨 압박감? To conform to 뭐뭐에 따라야 한다는 압박감. 어디에? 친구들의 기대치나 기준에 따라야 된다는 그 압박감은 주어 자리 동사 is likely to be intense. 굉장히 압박감이 강합니다. Judith Harris 어떤 사람이야? Who is a developmental psychologist. 발달 심리학자인 주디스 리치 해리스는요. Argues라고 봐야 되죠. Argues 주장합니다. that 더하기 완문을요. 세 개의 주된 forces 힘이, 세 가지의 중요한 forces 힘이 shape 형성합니다. 우리의 뭐를 형성해요? 발달을 형성합니다. 1번 개인적인 기질. 두 번째 우리의 부모, 그리고 우리의 또래. 여기가 바로 친구들이죠. 세 가지의 main force, 세 가지의 강력한 힘이 우리의 발달을 형성한대요. 그건 바로 개인의 기질, 날 때부터 있는 기질이라고 하죠. 두 번째, 우리 부모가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우리 친구가 어떻게 하느냐. 근데 그 중에서 influence 얘가 주어입니다. 또래의 영향력, 그녀가 말하길. 또래의 영향력은 동사 자리 is 어때요? Much stronger, 훨씬 더 강해. 훨씬 더 강하다. 뭐보다? That of parents. 여기 that은요, 대명사로서 influence를 대신해요. 부모의 영향보다. 앞에 influence가 있으니까 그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influence 대신 that of를 써준 거예요. 복수는 those of겠죠. 그래서 특히 동료의 영향력은 훨씬 강하다. 뭐보다? 부모의 영향력보다. The world 그 세상, 무세상, 무슨 세상? That children share with their peers. 동료들과 나누는 바로 그 세상이 목적격 관계 대명사죠. 바로 그 세상, 아이들이 공유하는 세상은요, is입니다. What, the thing that이야, 뭐뭐 하는 것이야. 바로 그 세상이 shapes 형성해 주는 겁니다. 뭐를요? 그들의 행동을 shapes 형성해 주고요. And modifies Modify, 수정하다란 뜻이에요. 수정도 해줘요. 변신하게도 만들어. 변하게도 만들어. 뭐를요? 특징을. 어떤 특징? That they were born with. 날 때 가지고 있던 본인의 특징 아니면 성격을 수정할 수 있는 겁니다. 누가요? 또래와 나누는 그 세상이. 그래서 병렬 구조 shapes and modifies 그리고 하나 더 and determines 이렇게 갈게요. Hence 따라서입니다. 자, 그럼 주어는 뭐예요? 아이들이 친구와 함께 공유하는 그 세상은 is입니다. 그 세상이 바로 shape their behavior, 그들의 행동을 형성해주고요. 그들이 날 때부터 갖고 있던 어떤 성격이나 기질을 수정해 줄 수 있고요. And 그리고 결정해 줍니다. 뭐를요? 어떤 유형의 인간이 될지를, 어떤 인간 that they will be, 그들이 어떤 유형의 사람이 될지도 또래와 나누는 그 세상이 결정해 줍니다. 뭐 할 때? When they grow up. 그래, 유유상종이라 그러잖아. 친구들 잘 만나라 그러죠. 그지? 그래서 그 친구들이 어떤 친구냐에 따라서 그들의 행동이 달라지고요. 야, 우리 가서 오토바이 타자. 거기에 따라야 하잖아. 그런 친구 만나면 안 돼. 그리고 성격도 수정하게 되고 나중에 어떤 사람이 될지 결정을 한다. 그래서 뭐다, 주제는 친구 잘 사귀자예요. 한마디로 친구 잘 사귀자입니다. 자, 이어서 갈 지문은요. 바로 그 다음 지문 2019년 11월 모의고사입니다. 2019년 11월 모의고사 한번 가볼게요. 그 중에 29번 지문입니다. 29번 한번 같이 와볼게요. 자, 책 한번 보시고 그 다음 지문. Non-verbal communication부터 들어가겠습니다. Non-verbal communication, 비언어적인 소통입니다. 아이고, 안 찍히는군요. 오케이. 자, non-verbal communication, 비언어적인 communication, 의사소통은 is not a substitute, 대체를 할 수는 없습니다. For 뭐를요? 말. 언어적인 communication, 우리 의사소통을 대체할 수 없어요. Non-verbal이 verbal을 대체할 수 없어. Rather, 오히려 그게 아니라, 그런 instead 괜찮아요. 그게 아니라 it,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은 should function, 기능을 해야 됩니다. As 무슨 기능? Supplement, 어떤 보완이나 보충하는 기능으로 써야 돼요. 콤마 찍고 ing, serving 어떤 역할을 합니까? enhance 향상시키는 역할을 해줘요. 뭐를요? richness 풍요로움을.
뭐를? Content of the message, 그 메시지의 내용을 조금 더 풍요롭게 향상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어떤 보완이자 보충입니다. 그리고 어떤 메시지? That is being passed across. 그리고 여기서는요, 요 that is 있죠? 생략도 가능하니까 여기 따로 이렇게 묶어서 요 부분은 뭐 빠져도 상관없어요. 그럼 being passed across 이렇게 남겠죠. 좀 전달되는 메시지의 내용의 풍요로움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하는 우리 nonverbal은요, 보완의 역할입니다. 비언어적인 이런 의사소통은 can be useful, 아주 유용하죠. 이런 상황에서요. Where 뭘로 바꿔요? In which 어떤 상황? Speaking 말하는 것이 impossible 불가능하거나 아니면 부적절할 때, 내가 지금 말을 못하는 상황이야. 이럴 때는 non-verbal communication 비언어적인 소통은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겠죠. 내가 지금 말할 수 없는 상태야. 그럼 눈짓, 발짓, 코짓 이렇게 해서. 자, imagine 상상해봐. You are in uncomfortable position. 너 지금 불편한 자리에 있어요. While talking, while 더하기 ing 뭐 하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랑 얘기하고 있어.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은 help 도와줄 거야. 5형식 you, 그 다음 목적보어 get이죠. To 가능하죠. 도와줄 거야. 그 메시지를 across 전달하는 거를 도와줄 거야. 누구에게? 그 사람에게. 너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비언어적인 커뮤니케이션으로. 왜? To give you 너에게 some time off 좀 시간을 줘라. Off the conversation 벗어날이라고 해야 돼요. 이 대화에서 벗어날 시간을 달라고. 뭐 하기 위하여? To be comfortable again. So 다시 편안해지도록. 내가 지금 이 상황이 불편한 거야. 그래, 이 불편함을 비언어적인 소통을 통하여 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어요. 상대방에게. 뭐 하도록? 내가 이 대화를 잠시 멈추고 다시 편안해질 수 있도록. Another advantage. 또 다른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 of 비언어적인 소통의 또 다른 장점은요. Is that 더하기 완문이라는 것이 보어로 나와 있죠. It 비언어적인 소통은 offers you 너에게 opportunity 기회를 제공해줘. 여기 나오죠. Offer A, B. A에게 너에게 기회를 제공해줍니다. 무슨 기회? Express. 아, 표현할 기회.
뭘 표현해요? Emotion, 감정과 attitude, 태도를 properly, 적절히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주기도 해요. Without, 뭐뭐가 없다면, aid, 도움이 없다면, help 바꿔도 돼요. 자, non-verbal, 자, 이 비언어적인 이 의사소통, 눈짓, 발짓, 코짓에 도움이 없다면 there are several aspects, 여러 측면이 있을 겁니다. 너의 본성과 너의 성격에 여러 측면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측면들은 will not be adequately, 적절히 expressed, 표현되지 못하는, 수동태이죠. Will not be expressed, 제대로 적절히 표현되지 못할 너의 성격이나 어떤 본성의 여러 가지 측면들이 있을 겁니다. 한마디로 꼭 필요해요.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은. So again, 한 번 더. It does not substitute. 대체하는 게 아니야. Not A but B. 너무 중요하죠. Substitute, 대체하는 게 아니라 but rather complements it. 그것을 보완해주는, 아, 언어적인 소통을 보완해주는 역할을 해요. 굉장히 중요한 문장입니다. 앞에 it does not substitute 앞에 s가 여기 붙었죠? 여기 뒤에도 그래서 s 붙여줘야 돼요. 왜? 주어는 it이니까요. It, 그것은, 비언어적인 소통은 does not substitute, 대체하는 게 아니라 but, 그게 아니라 rather, 오히려 verbal communication, 언어적인 소통을 사실은 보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여기가 11번이었어요. 다음 시간 13강 1, 5, 6 이어갑니다.